척추관 협착증의 가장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파행, claudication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장시간 걸었을 때, 보통 이십, 삼십 분 정도 걸었을 때 통증을 느끼고 앉아서 쉬어야 되는 이런 파행이 생기는 것이 가장 특징적인 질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신도림 서울정형외과 김동환입니다. 척추관 협착증 같은 경우는 척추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어야 조금 더 이해하기가 쉬운데, 척추 같은 경우는 이 허리를 구성하고 있는 뼈들을 보통 척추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사이에 신경이 지나가는 관이 있습니다. 척추관이 좁아진 것을 협착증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보통은 이렇게 생기는 경우들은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태어났을 때부터 척추관 자체가 조금 좁아져 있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고, 그 외에도 퇴행성 변화로 인해서 척추관을 이루고 있는 후관절이라든가 다른 관절이 두꺼워지면서 변형이 생기는 척추관 협착증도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에서 퇴행성 변화, 그리고 이제 압박골절, 외상으로 인한 이런 변형 들로 인한 척추관 협착증들이 많이 생기게 되며, 척추관 협착증의 가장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파행, claudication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장시간 걸었을 때, 보통 이십, 삼십 분 정도 걸었을 때 통증을 느끼고 앉아서 쉬어야 되는 이런 파행이 생기는 것이 가장 특징적인 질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척추관 협착증 같은 경우는 앞서 이야기 드렸던 척추관이 좁아져 있는 병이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는 엑스레이를 조금 찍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엑스레이를 찍어서 전방과 이 옆면을 찍게 되게 되면 어느 정도 척추의 퇴행성 변화가 와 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고, 그리고 전방전위증이라고 하는 그런 게 있습니다. 전방전위증 같은 경우는 척추와 척추 사이가 불안정해지면서 앞쪽으로 밀려나는 것인데, 보통 그런 것들은 엑스레이를 허리를 구부렸다가 폈다가 두 번을 찍으면서 어느 정도 불안정성이 있는지를 보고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전방전위증을 척추관 협착증인가 나눠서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전방전위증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진행하고 조금 더 경과가 안 좋기 때문에 수술로 가는 경우가 있어서 전방전위증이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들이 필요하게 됩니다. 척추관 협착증 같은 경우는 또 앞서 이야기 드렸다시피 엑스레이로 어느 정도 확인이 되지만, 보통 씨티나 엠알아이 같은 경우는 단면 현상이 보이기 때문에 얼마나 눌려져 있는지를 확인하려고 하면 단면을 찍을 수 있는 씨티와 엠알아이가 유용한 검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보통은 협착증 단계별로 초반에는 어느 정도 파행이 나타나던가, 앞서 이야기를 맞춰 드리진 못했는데 이게 방사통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을 수는 있습니다. 나가는 신경 같은 게 눌려서 방사통이 생기는 경우도 있지만, 제일 흔히 일어나는 것은 파행이고, 이 파행 같은 경우는 일 차적으로 가볍게 일어났을 때는 해당되는 약들이 많기 때문에 관이 좁아져 있더라도 물리적으로 눌리는 것도 있지만 화학적으로 눌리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화학적으로 눌린다는 얘기는 염증이 생겨서 그로 인한 자극 때문에 척수가 자극이 돼서 증상이 유발될 수가 있기 때문에 소염제를 통해서 일 차적으로 치료를 해볼 수가 있고, 그것이 조금 적절하지 않고 약을 장시간 복용했지만 지속적으로 증상이 나타난다, 통증이 좀 오래 나타난다, 마찬가지로 약을 먹어도 효과가 없이 이십, 삼십 분 걸어도 계속 통증이 발생한다. 그러면 이 차적으로는 허리에 주사 치료를 한번 해볼 수는 있을 겁니다. 허리에 주사 치료를 통해서 스테로이드나 이런 치료를 통해서 염증을 좀 줄여주는 방법이 있을 수가 있고, 이러한 치료를 수차례 했는데도 호전이 없을 경우에는 수술적인 치료도 고려는 해볼 수는 있습니다. 보통은 감압술을 통해서 눌려있는 척수가 조금 더 협착이 되어 있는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감압술과 동시에 후방 나사 고정술을 해볼 수는 있습니다. 척추관 협착증 같은 경우는 모든 환자에 있어서 수술을 해야 되는 건 아닙니다. 앞서 이야기 드렸던 바와 마찬가지로 퇴행성 변화 그리고 외상에 의해서 조금 더 진행은 될 수는 있겠지만 증상이 좀 조절이 된다고 하면 굳이 억지로 수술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보통은 일반적으로 이야기를 많이 하는 척추 주변에 있는 근육들을 좀 강화할 수 있는 운동치료가 상당히 큰 도움이 되고, 그 외에도 일상생활에 있어서 척추에 나쁠 수 있는 행동들을 최대한 억제를 하면 어느 정도 증상이 조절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증상이 조절 안 될 때 약물치료와 주사치료로 해결을 해보고, 그 상황이 된다고 하면 보통 이렇게 증상을 유지해가면서 일상생활에 큰 무리 없이 지내는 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환자에 있어서 비수술적 치료로 증상이 조절이 가능하고 일상생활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신도림 서울정형외과 김동환이었습니다.